서대문구 홍제동에는 1970년대에 지어진 낡은 건물이 있는데요. 당시 이곳의 이름은 유진맨숀, 지금은 유진상가로 불립니다. 유진상가가 특별한 이유는 근현대사의 아픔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북한의 남침에 대비한 대전차 방호 목적으로 지어진 현대문화유산 건물이랍니다. 그동안 유진상가의 지하 공간은 아무도 다닐 수 없었는데요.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통해 세상에 처음 공개됐습니다. 숨어있던 길은 홍제천 산책로와 연결되면서 현재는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는데요. 거기엔 홍제 유연도 한몫 톡톡히 하고 있죠.
이 동네에서 17년도부터 살았으니까 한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이런 시설물이 없이 아예 다 통로여가지고 딱 막혀있는 답답한 공간이어서 그냥 지나가 왔다 갔다 그냥 운동 삼아 뛸 때는 좀 숨 막히고 공기도 안 통하고 뭐 이런 환경이었었죠. 뛰면서 바람도 불고 하니까 그 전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고요, 지금.
홍제 유연이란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에 물과 인연이 흘러 문화예술로 화합한다는 뜻이랍니다. 돌다리를 밟고 지하터널 아래에 서면 마치 홍제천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착각도 드는데요.
It's in like a calm, a peaceful place, full of nature, and it contrasts with the light and with the modern thing. And the architecture is pretty cool. I would like to, now that I discovered this place, I would like to make it discover to my friends from France or friends in Korea and all, because it's really a cool place where to hang out.
반세기 동안 숨어있던 지하 공간의 변신, 잠시 감상해볼까요?
10년 전 도심 한복판에 나타난 이 파격적인 건물은 등장만으로도 많은 화제를 낳았습니다. UFO를 닮은 독특한 외관은 지금도 미래 도시를 연상케 하죠. 곡선과 비정형으로 이루어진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DDP는 어느 각도에서 봐도 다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3차원 비정형 건축물인 만큼 관광객도 많이 찾는 서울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 뉴욕타임스가 뽑은 세계 명소에 선정되기도 했으며 개관 10주년을 맞이한 올해는 누적 방문객 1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DDP에서는 매년 세계적인 수준의 미디어 아트 전시도 열리고 있는데요. 올해는 행사 기간에 약 60만 명이 방문했다고 하죠. DDP 뒤편에는 국내 최초로 세워진 야구장 조명탑이 우뚝 서 있는데요. 이곳은 원래 동대문 운동장이었습니다. 1925년부터 서울의 대표 운동장이었지만 점점 잊혀져 갔죠.
시민분들에게 이제 디자인이나 그러한 건축적인 그러한 것을 이제 제공하기 위해서 복합 문화 공간을 만들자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따라서 동대문 운동장을 철거하고 7년 뒤인 2014년에 전시나 행사, 패션쇼나 런칭쇼 등 여러한 그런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인 DDP가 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건축이 도시의 표정을 바꾼다는 것보다 한 단계 더 가서 건축이 도시의 표정이라고 표현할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도시라는 거 무엇이냐고 물어보시면은 여러 건축물들이 모이는 곳이 도시잖아요, 바로. 그래서 한 건물만 바꿔도 도시의 얼굴이 이제 바꾸는 거랑 마찬가지죠. 예.
DDP를 설계한 건축가 자하 하디드는 오랫동안 paper architect로 불렸습니다. 그녀의 설계가 너무 파격적이라 실제 건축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기 때문이죠.
DDP 또한 설계에서 끝날 뻔했던 아찔한 순간을 겪었습니다.